달이 왜? 왜? 아, 또 천둥 치려고 그래? <laughs> 이거 이렇게 안고 있는 거야? 어이구, 또 귀가 바짝 섰어. 괜찮아. 귀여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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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큰애기.
음, 괜찮대?
음. <laughs>
그거 안 마신대. <laughs> 영상 지금
저기요.
다리 토닥토닥 해줘.
음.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착해라.
너무 귀여워. 계속 귀여울 때.
얼마나 무서우면은
너무
음.
이 근데 혓바닥이 파?
귀여워.
어 진짜 약간 살짝 보랏빛 난다.
이게 보래져. 완, 평소에는 핑크야.
보랏빛 나.
보라빛처럼.
음, 좀 무서워서 그래.
너무 귀여워. 근데 미안하다, 야. <laughs> 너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해. 어, 어떡해.
어.
너무 떨어.
강아지 무섭대.
음, 괜찮아.
응, 강아지 무섭대.
괜찮. 이렇게 안아주세요. 알지? 안아주세요. 오.
<laughs> 귀여워.
음, 괜찮아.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응, 안아주세요 할 거야? 음.
어머, 뽀뽀해줬어. <laughs> 어, 귀여워.
괜찮아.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고마워 해달이. 어디 좀 괜찮아? 넌 초록 매실 먹어라.
아, 다솜이 너무 귀엽다.
괜찮아. 어, 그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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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오, 강아지 <laughs> 왜 줘?
어, 언니 거.
어떻게 너무 착해.
어, 강아지 그거 줘? 어, 그거 줘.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눈물 어떻게 닦았어요?
어, 귀여워.
<laughs> 귀신 얼마나 놀라.
아, 진짜 너무 귀여워.
그만 뽑아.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아, 진짜 너무 귀여워.
거기 있어, 눈물이?
어떡해.
어, 잘했네. 거기 넣어? 어. 괜찮대? 괜찮대? 아이 예쁘다 해야지. 아이 예쁘다. 오, 살살. 옳지, 잘하네. 응, 잘했대.
아, 귀여워, 진짜.
응.
어머, 너무.
오, 퇴장.
서, 저기 저기 서 있을 테니까 보고 와.
나 별이 보고 싶다.
어, 귀여워.
내가 별이 보고 싶다.
그래, 가기 전에 청소 다 하고 가야지. 물 묻히는 거야? 물로 닦아야지.
아, 진짜 귀여워.
저 가서 다리 거 닦아줘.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가야겠다.
까줘.
꼬리도 닦아주고, 발도 닦아주고. 어머, 너무 귀여워.
너는 너도 옮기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언제 갈 거냐?
응.
하지.
여섯 시야 이제.
발 닦아주세요.
거리가
응, 여기, 여기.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잘했어. 그렇지. 그럼 맛있는 거야.
그러지.
응, 맛있는 거야. 개 보러 왔어.
입에 들어갔다, 야.
별이다리 보러 왔는데.
<laughs> 입속에 들어.
야, 야, 저, 저 형아. 키스 안 해본 지 오래됐단 말이야.
야.
아,
형아 좋아요. 다리가 조그매 보이는데 좀?
삼십 대, 어?
그러게. 어, 어, 좋아.
어, 너무 좋아. 좋아해요.
아이고.
오, 뭐.
어? 뭐?
찢어놨어, 벌써.
어, 다, 다, 다 찢어졌는데?
<laughs>
아, 자, 다솜이도 해, 그럼. 자, 다솜이도.
잘하네.
돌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다솜아, 팔이 안 무서워?
아니면 돌도 있어요.
괜찮아.
다솜이 잘 가 해야지.
손가락 또 왔는데?
아, 네.
<laughs>